삼 다시 삼 선반 첫 번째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오른쪽을 보기 전에 선반 옆에다가 선반은 영어로 lathe라고 얘기를 하고 약자로는 L을 써요. 그래서 선반 가공의 약어를 쓰라는 말이 가끔 나오는데 이때는 선반이라고 S라고 쓰면 안 되고 L이라고 쓴다는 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 오른쪽에 선반의 그림을 보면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써볼까요? 얘는 탁상 선반이라고 해요. 그래서 작은 종류의 간편하게 생긴 걸 탁상 선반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거를 정면 선반이라고 해서 큰 가공물을 가공할 때 사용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척이 굉장히 큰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척이 어느 부분인지는 알고 있으시겠죠? 여기가 척이에요. 그 다음에 이 척에 아래와 같이 척을 빼내고 여러 가지 공구가 끼워져 있는 터릿 공구를 장착을 해 놓은 거를 우리는 터릿 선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다양한 가공을 할 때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알아두고 하면 좋겠고, 두 번째 선반의 크기 표시 방법을 보면 일단 써볼게요. 베드, 베드의 스윙, 그 다음에 왕복대의 스윙, 양 센터 사이의 최대 거리. 그럼 베드가 뭔지, 왕복대가 뭔지, 센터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밑에 선반의 구조를 보시면 누가 베드냐면 여기가 베드예요. 여기. 그 다음에 왕복대는 뭐냐면 얘가 왕복대고요. 누가 심압대냐면 얘가 심압대예요. 그리고 누가 주축대냐면 얘가 주축대예요. 그러면 선반은 몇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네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주축대, 베드, 왕복대, 심압대로 이루어졌다는 것도 알고 있으시면 돼요. 그럼 위에 크기 표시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양 센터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심압대에는 가공물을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센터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 크기를 우리는 요 크기를 센터 사이의 최대 거리라고 해요. 이 거리가 클수록 큰 선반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베드 위의 스윙과 왕복대 위의 스윙이라고 하는데 베드와 왕복대가 움직일 수 있는 거리에 따라서 선반의 크기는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문제를 한번 볼게요. 일 번 작업대 위에 설치해야 할 만큼의 소형 선반으로 작은 것들, 소형물을 주로 가공하는 것은 어디 위에 올려놓고 쓸까요? 탁상에 올려놓고 쓰겠죠. 정답은 탁상 선반. 오른쪽에서 저 주황 색깔 선반을 얘기를 합니다. 이 번 여러 가지 절삭 공구를 방사형으로 공정에 맞게 설치하여 볼트, 작은 나사, 핀과 같이 대량 생산하거나 능률적으로 가공할 때 쓴다. 이때 여러 가지 절삭 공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여러 가지 절삭 공구를 보면 여기 터릿 선반에 보면 척을 떼어내고 터릿 공구를 장착한 걸 볼 수 있죠. 답은 일 번 터릿 선반이 됩니다. 삼 번 기차 바퀴처럼 지름이 크고, 그럼 눈치가 있으면 기차 바퀴처럼 지름 큰 게 누구다? 그렇죠. 정면 선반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사 번 선반의 크기 표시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, 그러면 아까 적었던 걸 보면 첫 번째 뭘 본다? 베드, 그 다음에 왕복대, 그 다음에 센터, 이렇게 세 개를 보고 베드의 무게는 보지 않는다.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? 답은 삼 번. 이렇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